이 우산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메르고입니다. 예, 제가 협찬을 받았는데 골프 그립으로 돼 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여는 데가 부담이 없어. 쉽게 열었다 쉽게 닫을 수 있고, 이렇게, 예, 햇빛 차단 장난 아니고 진짜 정말 좋아요. 너무 예쁘죠?
ลมการเท่มาก
เท่ไหมใช่ไหมเคยเห็นไหม เบาด้วย
<laughs> ยังไม่เคย อ่าใช่เบาถือ สบายอยู่
เบา 자, 지금 방프라 10번 홀입니다. 오늘 필 프로님하고 같이 나왔습니다. 둘이서 오늘 이제 2라운딩 할 예정이고 <laughs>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아, 인사 형님 하면 안 된다. 프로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살짝만 해주세요. 해주세요.
아, 나 찍지 마.
บล็อกเกอร์เหรอคะ
ชื่ออะไรครับ 아, 팬다!
ชื่อแพนด้าค่ะ
ตาเหมือนคล้ายๆแพนด้าเลยอะ <laughs> 전에도 한번 말씀드리는데 방프라는 태국 제1호 골프장이에요.
ใช่ค่ะ
골프장. 예, 국가 소유의 골프장. 어떻게 보면 그 국립공원 수준이죠. 그래서 원숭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도 그냥 보존이라는 보존. 예, 절대 쫓아내지 않고 그렇다고 하니까 특색 있는 곳이죠. 근데 떡잔디가 보시면 너무 많이 번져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이게 한국 사람들 오시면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요런 것도 있다 생각하시고 전체적으로 관리는 잘 하고 있는데 이거 번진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한국 사람들 뭘 안 합니까? 이거 떡잔디 보면? 한국 사람들 보면 입장 어때요?
스핀이 조절이 안 되니까.
아, 근데 아까도 보면 막 이런 게 있으면 컴플레인 납니까?
좋아하진 않지.
예. 아우, 통통해. 뭘 그렇게 많이 먹었나? 이야, 새끼 원숭이 되게 많네. 이 수목돌 여도 상당히 멋지다 이게. 예, 보시면 아, 역시 골프장 연식이 좀 있고, 예, 되게 멋있잖아요. 홀은 떡잔디로 다 돼 있고 뜬 홀은 또 좀 괜찮고, 예. 아, 참 코스나 분위기나 참 좋은데 많이 아쉬운 골프장입니다 이거. Good shot! 아, 좋습니다. 나이스. 아, 지금 월요일 아침, 예, 지금 9시? 8시 한 50분쯤 된 것 같고 날씨가 아주 시원합니다. 습기가 조금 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시원한 날씨죠. 방프라 진짜 1년 만에 왔어요. 1년 만에. 예. 집도 가까운데, 아씨, 자주 한 번씩 와야 되는데.
필프로님 벌써 two on을 딱 해놔셨네. 영상을 찍는 거에 굉장히 부끄러움이 있으시고, 그래서 인사를 좀 해달라니까 안 하시더라고. <laughs> 제 혼자 칩니다. 치고 좀 뭐 한 개라도 가르쳐 주는 게 있으면 또 받아먹고, 재밌게 치야죠. 아우, two on 좋은데요. 그래서
뭔데?
예?
멀어.
아우, 니칸티 우산 오랜만에 보는데, 얘는 이게 핸디예요. 요즘에 여기는 러프에 들으면 떡잔디가 무섭습니다. 아주. 코킹에서 좀 가파르게.
코킹을 해가지고 백스윙 할 때 약간 방금처럼 코킹을 해가지고 코킹 풀리지 않고 그대로 끌고 와서 지금.
네. 세기는 어느 정도 해야 돼?
좋은데.
오! 오!
오, 오.
들어라! 아.
처음부터 첫 홀부터 <clears throat> 세 번째 홀 정도까지는 내가 몸이 풀리지 않은 상태니까 가능하면 90% 정도 힘만 가지고 치는 거고,
네. 네. 아, 예, 예.
그 다음에 이제 좀 몸이 풀리고 근육의 온도가 올라가면 한 4번 홀, 5번 홀 정도부터는 좀 강하게 쳐도 괜찮고.
네. 그러면 제가 만약에 3홀까지는 160야드 같은 경우 8번 잡는데 7번으로 한 90% 힘으로 치는 게 낫다는 거죠.
그럼 7번을 잡는 거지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아, 좋습니다.
그렇지.
깔끔합니다.
원래 하던 거 해봐.
예?
연습장에서 하던 거. 백스윙 놔두고.
연땅에 사는 게라고요?
원래 하던 거. 연습장에서 하던 거. 안 맞아도 괜찮으니까. 참, 앵글이 많이 남아있네.
다 이해해야 하는 게 하체, 하체, 하체 리드, 체중 이동, 하체 이동. 아, 이게 진짜 안 돼요. 뭐 팔로, 요즘은 팔로 다 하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. 야, 진짜 카트 얼마 만에 들어가노. 와, 카트 계속 요즘 안 들어갔는데 그냥 처음 들어가네요. 근래 들어서. Good shot. 아, 좋은데요. 아, 저 오케이인가? 이거 파5지? 오케이 주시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. 파네, 파.
자, 버디 찬스. 다다다다. 원래 얘가 파삼이 전 세계에서 뭐 100대 안에 드는 저기 아름다운 파삼으로 원래 선정이 됐었는데, 그게 옛날에는 간판이 있었어요. 지금은 떼버리고 없네. Good shot!
야,
왜 핸디캡 1인지 모르겠네. 바람이 많이 부는 것도 아니고, 이거 물에 많이 빠졌어 그런가? 거리가 안 나면 물에 많이 빠질 수 있으니까 이게 기니까. 아, 멋있죠? 예. 아. 왜 핸디캡 1인 것 같아요?
몰라.
<laughs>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.
이 핸디캡이냐?
예.
อีกนิดนึง
오, Good shot!
하나만 더 쳐보자.
예?
하나만 더 쳐보자. 다시 어드레스 해봐. 어드레스 해봐. 어드레스 해봐. 여기서 키킹할 때 있잖아.
룩, 룩, 이런 거.
하던 거. 여기까지 왔다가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그립 끝이 배꼽을 보고 얘만 가면 어디로 가도 괜찮아. 그래서 이렇게. 얼굴이 따라갔잖아 지금.
아, 그래요?
그러면 스윙이 다운 스윙이 outside in이 만들어지잖아. 얼굴이 좀 더 넣고.
골프가 또 평생 운동이다 보니까 조금씩 레슨이라든지 연습이라든지 필요해요. 그래야 더 재밌게 칠 수 있어서, 예, 어느 정도는 그래야 되지 않나.
โอเคสวยมาก
Nice birdie. 아! Good shot!
좀 비슷했다.
고개 들고 있어야 되지.
코팅이 들려 이게. 코팅이 들렸으면서 손만 지나가. 턱 밑으로 손만 지나가.
예. 골프가 어려워. 폼도 따라가는데 공도 맞춰야 되지. 그 짧은 1초 그 사이에 요걸 싹 해야 되니까. 저도 뭐 젊은 나이는 아니잖아요. 죄송합니다. 예.
아유.
뛰어야 된다. 빵. Nice. 뛰었다.
에이.
아, 좋아, 좋아.
아.
더 봤어야 되네. 아! Good shot! Nice. 아이씨. 저도 파5니까 보기는 세이브 하겠죠. 넘어라!
Good shot! 30야드. 그린이 좀 빠르니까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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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Good shot. 아, 똑같다. Nice. 해놓고 출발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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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자, 살짝 밀렸어요. 넘어라, 물만 넘어라. 막 엄청 세다 이거. 아, 제가 다 뺏겼습니다.
푸닝 잘했어.
아, Nice. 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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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, 내 가방. <laughs> 원숭이. 내 휴대폰 이런 거 가져가면, 와, 저기 크다, 쟤는 때. 오, 새끼들, 도둑놈들. 조심해야 돼요, 진짜. 새끼. Good shot! 야. 아, 생크다 또. 왜요? 자, 버디 찬스. 자, 하나씩 빼야 돼. 자. 들어라! 아.
야.
야, 6번 이하로는 못 잡겠어. 힘들어가지고 빡세요. 6번으로 일단은 안 올리는 거 아는데 그린 앞에까지만 가자. 그래서 어프로치 해서 파 아니면 보기하자. 괜히 유틸이나 그 롱아이언 더 잡으면은 이제 좌우로 빠지면 안 되니까. 30야드. 아, 방향. 내리막 쉽지 않대. 쉽지 않아. 쉽지 않아. 들어라! 헤어스타일이 있네, 헤어스타일이. 통통하다, 얘는. 와! Good shot!
또다 또. 아, 이거 안 맞는다니까? 아, 또 틀었지. 안 된다, 이거 안 된다. 에이.
또 오셨어요?
왔죠? 오랜만에 뵙습니다. 중간에서. 아, 힘들어. Good shot. Good shot.
야, 순대로 갔다.
아, 이렇게 썼어요, 제가? Good shot, good shot. Good shot. 아이고, 좋아. 아, 버디 찬스긴 한데, 한 5m 정도 5m. 버디 찬스가 오늘 롱퍼트가 거의 많이 안 들어가네요. 아, Good shot! 자, second shot. 아, 이거 찾기 어렵다, 찾기 어려워. 들어가면, 이런데. 깊게 들어오지도 않았는데, 이런 찾기 힘들다. 아! Nice, nice out. 아, 살짝 왼쪽. 와, 또 늦다, 늦다. 와, 오늘 공 찾는데 오늘 진짜 하루 다 보낸다, 오늘. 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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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เดี๋ยวมา เดี๋ยวหน่อย
씨, 안 가노? 야, 진짜. 미쳤다, 미쳤다, 안 들어간다. Good shot.
오늘 퍼트가 많이 안 들어가시네. 다 놓쳤네. 조금씩 조금씩 다 피나가고 그것 때문에 타수를 다 잃었어. 야, 버디 찬스. 야, 이 라이 평평한 같은 게 진짜 이게 쉽지 않다니까. 이게 라이가 진짜 쉽지 않아요.
아이고.
틀었다 틀었다 틀었다. Good shot! 야, 일단 오늘은 타수에 신경 안 쓰고 치니까 망했어요. 고치기가 힘듭니다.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. 아! 나이스 파. 들어!
자! 마지막 홀에.
아, 이렇게 시작하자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퍼트가 너무 안 들어갔어, 진짜. 진짜, 아, 다 놓쳤, 다 놓쳤어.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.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ไปที่รถนะครับ 아, 식사 가요. 센트럴 백화점. 시라차 센트럴. 새로 생긴 지 한 2년 됐어요? 화장실부터 8개월밖에 안 됐어요, 이게? 사람이 별로 없네. 깨끗하게 잘 해놨네. 와, 와.
ขออนุญาตเช็ครายการนะคะ
아, 드세요.